대통령의 국법상 행위는 문서로 하고 국무총리와 관계 국무위원이 부서한다고 헌법에 돼 있죠. 지금까지 그렇게 해오셨죠. 비상계엄 선포도 그 절차 거쳤습니까?
전혀 본 적도 없습니다.
안 거치셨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른 국무위원들 중에서 대통령의 계엄 행위에 부서한 분 있으면 손들거나 일어나 주세요.
분명히 없을 겁니다. 제가 안 했습니다.
네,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어느 경우든 부서 안 하셨습니까?
없습니다.
네, 계엄 해제 국무회의 이후 내란수괴 윤석열과 몇 번 만났습니까? 12월 4일 날 만나셨죠?
뭐 정확히 지금 좀 기억하기는 어렵습니다. 뭐 중요한 논의를 한 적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12월 4일 날 만나셨죠?
12월 4일 날은 네, 중요한 그런 얘기는 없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심각한 상황이 벌어져서 장갑차가 이 앞에 들어왔는데 계엄 해제되고 난 뒤에 총리께서 대통령 만나서 아무 얘기 안 했단 말입니까? 총리님, 국수본으로부터 피의자 소환 통보 받으셨죠?
예, 받았습니다.
총리직 유지하고 소환 조사 받으실 겁니까?
저는 우리 수사기관과 협의해서 충실하게 받을 겁니다.
제 질문은 그게 아닙니다. 총리직 유지하면서 소환 조사 받으실 겁니까? 역사상 최초의 그런 총리가 되실 겁니까?
저는 이미 사의를 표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일관된 입장에 따라서 처리하겠습니다.
12월 7일에 탄핵 표결 전에 한동훈 대표 만나셨죠?
네, 만났습니다.
만나셔가지고 이른바 한한 공동운영 방안 논의하셨죠?
그거는 정말 오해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말씀을
그러면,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그 한한 공동운영 방안 한동훈 대표가 먼저 들고 왔습니까? 총리께서 준비하셨습니까?
저는 본 적도 없습니다.
그날 현장에서 한동훈 대표가 발표한 그 문안, 대통령 권한을 인수한다는 그 문안 언제 보셨습니까?
본 적이 없습니다.
그날도 못 봤습니까?
못 봤습니다.
못 보고 공동성명하셨습니까?
저는 당정 간에 앞으로 이 어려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본 적이
아니, 그날 못 보셨단 말이죠. 발표 날 한동훈 대표가 그 문장을 읽을 그 순간까지 못 보셨단 말입니까?
못 봤습니다.
알았습니다.